33번입니다. 자, because the environment plays significant role in aiding meaningful internal processes. 자, 그럼 이 환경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의미 있는 internal process를 도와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어요. 두 개의 이제 키워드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subjective experience, 아, 이미 반복이 되네요. internal process, 내부의 과정이라는 게 주관적인 경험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니까 이게 뭐 이게 이겁니다. 자, and environment, 아, 이거 또 나왔죠. 아, 반복. 그럼 이미 주인공 둘이, 남녀가 둘 다 등장을 했어요. 얘네들이 등장을 하고 뭐 이게 중요한 역할을 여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제 주관적인 경험과 환경이 coupled 시스템으로 기능을 한다. 자, 합쳐진 조합된 시스템으로 기능을 한다. 요거 이렇게 체크해 놓으면 되죠. 이게 이미 키워드가 두 개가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이 두 개를 딱 잡으면 돼요. environment랑 subjective experience. <laughs> 자, 이런 coupled 시스템, 이런 합쳐진 조합된 시스템은 can be seen as a complete cognitive system, 굉장히 완벽한 인지 시스템으로 볼 수 있다. 그 자체로. 자, 이런 방식으로 subjective experience 다시 반복되죠. 자, 이미 반복이 됩니다. Is extended into the external environment 다시 반복되죠. 키워드 두 번째 거, 두 개의 키워드가 얘가 A가 확장돼서 B가 된다. And vice versa. 반대도 마찬가지다. The external environment, 자, B가 A가 된다고 해야 되죠. 아, 100%. 여기는 A가 들어갈 자리죠. 아, 자, A가 subjective experience가 확장돼서 외부 환경으로 들어가진다. 이렇게 얘기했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다고 하고 딱 박아놓고선 세미콜론 박아놓고선 나온 얘기니까 그 반대 얘기를 하겠죠. 똑같은 얘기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주어가 이제 주체가 external environment인데 그래서 with 이걸로 요걸 가지고, 그죠? 요걸 가지고 becomes 된다 mental institution that. 자, 보세요. External environment인데 그게 disciplinary 그 분야적인 어떤 물체들을 객체들을 가지고 있는 external environment인데요. 그거의 disciplinary object의 예를 뒤에다 설명해 주는데 제도적 법칙과 equipment 장비들이라고 얘기했고요. 그것이 으흐흐한 멘털 정신적 제도가 된다 이랬죠. 그러면 벌써 여기서도 institutional이라는 단어가 이미 두 번 반복되죠. 그럼 양쪽에 institution이라는 말로 연결이 되고요. 이 멘탈이라는 말은 처음 나온 것 같죠? 아닙니다. Internal process라는 말로 이미 여기 나와 있었어요. Internal. 그게 바로 그러니까 internal mental이니까 cognitive일 거고. 그죠? 그리고 그게 subjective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subjective 쪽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말은 subjective experience가 된다. 이렇게 말을 해야 정상이 됩니다. 아까 여기서도 맨 처음부터 because the environment plays a significant role in aiding meaningful internal process. 의미 있는 내부 과정을 돕는 데에 영향을 끼친다고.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했으니까 된다, 영향을 끼친다. 다 같은 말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말은 subjective experience고요. 정답은 아마 1번이겠죠. Affect our subjective experience and solution. 그죠? 자, 여기 영향을 끼친다는 말이 여기 나와 있죠. 이 말도 becomes가 이 말이고 그게 play a significant role in 이것도 같은 말이죠. 이것도 같은 말이고 이것도 같은 becomes 같은 말이고 같은 말. Mental institutions that 우리의 주관적인 경험과 솔루션에 영향을 끼치는 정신적 제도가 된다. 그러니까 사회적 제도가, 그러니까 environmental 제도가, 환경적 제도가, 환경 우리 external environment의 어떤 제도가 정신적 제도에 영향을 끼친다. 이게 앞뒤가 딱 맞게 되죠. 자, 그 다음에 subjectively held belief. 자, subjective 나왔죠? Subjective experience랑 같은 키워드죠. 그죠? 그 믿음은 attains the status of objectivity. 객관성의 지위를 얻는다. 객관성의 지위를 얻는다. When the belief is 이 믿음이 socially shared. 사회적으로 공유된다. 사회적으로 공유된다는 말 처음 나왔나요? 환경, external environment. 이게 환경이죠. 그러니까 이쪽이 이 subjective experience면 이쪽은 external environment인 거죠. Social이라고 단어가 다른데요? 다른데 그게 환경이에요. 그건 어떻게 사회적이란 말은 어떻게 저를 모르겠는데요. 제도적인 법칙과 장비라는 말을 했으니까 제도적인 환경을 얘기하는 거니까 사회를 얘기하는 게 맞네요. 그죠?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저는 사회적인 어떤 사회과에 대한 어떤 지식이 없어서 모르는데요. 몰라도 돼요. 저도 모릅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여기에 있는 키워드들을 집합적 사고를 통해서 분류를 하면 답이 벌써 나오는 거죠. 자, 뒤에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That is 그러므로 만약 even if 심지어 비록 we are trained as 우리가 이걸로 훈련받았다고 할지라도 as hard nose 콧대 높은 healthcare rationalist라고 하더라도 뭐 어떤 건강 보장 제도의 어떤 합리주의자라고 하더라도 no nonsense bureaucrat 내가 관료라고 하더라도 no nonsense라는 거 이것도 약간 비꼬는 말투가 담겨 있죠. sensible이라고 하면 될 것은 no nonsense니까 비합리적이지 않은 이렇게 돼 있죠. 그죠? 합리주의자라는 거 그쪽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Data driven state scientist 내가 과학자라고 하더라도 다 합리주의자라는 걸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요게 하더라도를 붙였으니까 대비를 시키는 거예요. 대비를 시키면 어느 쪽이 강조되는 거예요? 이쪽이 강조되는 거죠. 자, research has shown인데 연구해봤더니 거기다 연구까지 했잖아요. 이거는 팩트죠. 사실이죠. Our decisions are influenced. 자, 영향받았다는 말 어디서 봤죠? 우리 여기서 봤죠. 영향받았다는 말. 우리의 의사결정은 영향을 받는다. 우리의 의사결정은 어떤 거예요? Subjective experience, subjective solution 이거죠. 이거가 의사결정이죠. Our decision 이것도 키워드인 겁니다. Various institutional practices 다양한 제도적인 어떤 관행들에 의해서 관습들에 의해서 행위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그럼 제도적인 관습들은 어디 나와 있나요? Institutional laws and equipment. 그 어디 붙어 있었나요? External environment. 자, 이쪽이죠.
자, they include 여기에는 various institutional practices는 포함되는 게 관료주의적 구조, 절차 이런 거 포함되어 있고 이건 뒤에 열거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것들은 뭐죠? External environment, institutional laws and equipment, various institutional practices 그거에 대한 얘기인 거죠. 그죠? 예를 들어 bureaucratic 관료주의적 구조, 관료주의적 절차, 건축 디자인, 뭐 healthcare 제도의 헬스케어 제도의 건축 디자인, 그 다음에 법칙, 증거의 법칙, 어떤 구조나 증거의 법칙, courtroom trial, 뭐 법정에서의 재판에서의 재판이랑 헬스케어랑 bureaucratic이랑 전혀 관계 없는 것 같죠. Spatial arrangement, kindergarten 전혀 관계 없죠. 슈퍼마켓 전혀 관계 없죠. 유치원, 슈퍼마켓 이런 게 무슨 관계 있어요? 여기 서로 서로 관계가 없죠. In a variety of convention of design, 이거 봐죠. 요 뒤에 있는 거는 좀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열거되어 있는 이것들은 전혀 관계가 서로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얘들은 일반화 딱 시켜보면 뭐예요? External environment, institutional practices 이거란 말이죠. 그죠? 요거, 그죠? 그리고 and the variety of 다양한 conventional practices designed to manipulate 조종하기 위해서, 조작하기 위해서. 뭘 조작해요? 영향을 미친다. 영향을 끼쳐진다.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 말들 become mental institution 이게 된다. 같은 말들이에요. 그럼 여기 있는 말도 같은 말이겠죠. 우리의 감정. 우리의 감정에 영향을 끼친다. 어디 조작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영향을 끼친다. 여기 나와 있으니까 답이 그겁니다. 자, our decision, our emotion, self, subjective experience 다 같은 키워드. 이게 정답이 됩니다. 쉽죠? 이렇게 보니까, 그죠? 글을 해석만 할 게 아니라 글을 이렇게 정리해 나아가야 돼. 집합적 사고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카테고리화 시키는 겁니다. 이쪽은 이거고 이쪽은 이거고 이건 이거니까 여기에 들어갈 말은 이쪽에 관련된 말들이어야 돼. 그럼 여기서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 말들이 이런 말 있고 이런 말 있고 이런 말 있고 이런 말이 있는데, 아, 그러면 그게 변형돼서 이게 나왔네. 이쪽 뒤쪽에 있는 말들 있죠. Our emotion, our decision 요 말로 여기가 변형돼서 나왔으면 문제가 조금이라도 어려웠을지도 몰라요. 근데 앞에 있는 subjective experience라는 말 가지고 만들었죠. 너무 쉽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쉬운 거예요. 요번에 시험이 어렵다고 학생들이 많이 그러는데 반성하셔야 됩니다. 어렵긴 뭐가 어려워요. 시간을 이렇게 버려주는데 여기까지만 읽고 답을 다 맞출 수 있는데 지금 다 그랬습니다. 거의 지금 31, 32, 33번 오는데요. 정답을 여기 어디 어디 구간만 보고도 답을 알 수 있는 굉장히 요령 있게 풀 수 있는 쉬운 문제들이었습니다. 이게 어렵다고 하시면 정말 답 없어요.